무화과 몸에 좋다던데 알고 보면 독일 수도 있습니다. 건강식으로 유명한 무화과, 하지만 이걸 모르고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. 피부 좋아지고 변비에 좋다고 매일 드시죠? 그런데 부작용도 만만치 않아요. 무화과의 진짜 효능과 조심해야 할 부작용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. 복주머니를 두 번 두드리고 구독을 누르시면 온 가족 건강과 행복이 가득해집니다. 첫째, 변비 개선. 풍부한 식이섬유가 장을 자극해 배변 활동을 도와줍니다. 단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복통과 설사를 유발할 수 있어요. 둘째, 혈압 조절. 칼륨이 많아 나트륨 배출에 도움되지만 신장 질환이 있는 분은 주의해야 합니다. 셋째, 피부 미용. 비타민 B와 항산화 성분이 피부 노화를 늦추고 트러블을 완화시킵니다. 넷째, 골다공증 예방. 칼슘이 풍부해서 뼈 건강에 좋지만 말린 무화과는 당분이 많아 과다 섭취는 피해야 합니다. 다섯째, 혈당 주의. 무화과는 천연당 함량이 높아 당뇨 환자에게는 양날의 검이 될 수 있습니다. 구독 후 채널에 오시면 다양한 건강 예방 정보가 있습니다. 우리 모두 건강하고 아프지 않고 100세까지 살아요.